정선에 있는 이재수 농부님이 20여 년 동안 꾸준하게 우리 토종, 재래종 보존을 해온 그 씨앗.
조금 더 지구에 폐를 끼치지 않고 생태적으로 사는 방법을 익혀보고 싶어서 해바라기도 있고요. 옥수수도 있고 꽃들도 있고 여러 가지 허브들도 있고.
맨 처음에 대마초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된 건 제가 우울증이 굉장히 심했어요.
한 27살까지는 쉽지 않았죠. 정말 깊은 우울증에 빠져가지고 우울증과 게임 중독과 방랑벽이라고 할까요? 계속 해외를 돌아다니고 싶은 생각에 한국이 너무 싫어서 도망치고 싶은 곳이었고.